나 오늘 자랑 좀 할게. 자랑하고 싶은 건 바로 요거야. 요게 뭐냐고? 스마트폰용 Gimbal. 와, 저 움직이는 거 봐. <laughs> Gimbal이 뭐냐면 저렇게 카메라나 핸드폰으로 촬영을 할 때 균형을 잡아줘서 영상을 고급지게 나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야. 굉장히 오른쪽에 보이는 영상 되게 안 흔들려 보이지? 되게 고급져 보이지 않아? 근데 이거를 왜 갑자기 자랑하느냐? 이거 내 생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내 친구가 유튜브 열심히 하라고 그냥 보내줬어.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자랑 좀 하려고 티 좀 내야 되겠어. 내가 이거 써서 내가 실버 버튼 내가 빨리 받고 만다 내가 진짜. <laughs> 안 흔들린다. 안 흔들려. <laughs>